네, 안녕하세요. 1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빗면에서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시간에 따른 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좀 새로 써볼게요. 0초, 0.1초, 0.2초, 그리고 0.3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위치가 센티미터인데 0, 3, 10, 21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유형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에 따라서 이제 위치가 이렇게 변했다라는 거니까 바로 밑에 칸에다가 속도, 평균 속도를 좀 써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평균 속도는 얼마? 0.1초 동안에 3cm 이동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0.1분에 3cm 해가지고 30 cm per sec 이렇게 평균 속도를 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사이가 0.1초 동안에 70cm를 이동했으니 7cm를 이동했으니까 70cm per sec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이도 0.1초 동안에 얼마죠? 11cm를 갔네요. 그러니까 110cm per sec 이런 식으로 이제 평균 속도를 좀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내려가지고 가속도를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 이것도 0.1초 간격이라고 보셔야 되죠. 0.1초 동안에 40cm per sec의 속도가 변했네요. 그러니까 400cm per sec. 근데 요거는 미터 per sec로 하면 좋겠죠. 그래서 4m per sec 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0.1초 동안에 40cm per sec가 변했죠. 그러니까 똑같이 역시 4m per sec 제곱 요렇게 돼가지고 요게 이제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기역 보기 바로 보시면은 가속도의 크기는 4m per sec 제곱이냐? 예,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 0초일 때의 속력은 0.1m per sec냐? 요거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0초일 때 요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정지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그래프 그릴 때 지금도 이제 학생이 이제 문제 이게 이 학생 프린트죠. 그럼 이제 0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0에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항상 그렇게 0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생각해 주시고, 일반적으로 이제 그릴 때는 보통 이제 이렇게 좀 띄어서 그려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띄어서 여기가 이제 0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해주시고, 여기 0초 해주시고 0.1초 간격인데 뭐 그렇다고 너무 작게 하지 마시고 큼직하게 하세요. 0.1초 한 0.2초까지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한 게 뭐냐면은요, 여기서 이 평균 속도를 구했어요. 30cm per sec인데 요거는 0초와 0.1초의 평균 속도가 됩니다. 그러면 0.05초일 때의 속도가 30cm per sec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미터 per sec로 바꾸면은 0.3m per sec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어디다가 표시를 해야 돼요? 0과 0.1초, 예, 여기 중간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y 값이 0.3m per sec다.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평균은 중간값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시간 간격이 여기 지금 시간이 0.05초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가속도를 구했어요. 4m per sec 제곱으로요. 이 말뜻이 뭐예요? 1초에 4m per sec씩 속도가 변한다는 얘기죠. 그럼 0.1초에 0.4m per sec의 속도가 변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0.05초에는 얼마가 변한다는 얘기예요? 0.2m per sec의 속도가 변한다는 얘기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0.05초만큼 더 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0.2 m per sec만큼 속도가 더 적었겠죠. 그래서 여기서 0.2를 빼면은 0.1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초기 값을 찾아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 값도 찾아주면은 또 이제 0.2만큼 올라가니까 뭐 0.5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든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마다의 속도를 다 찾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니은 보기 바로 보면은 0초일 때 속력은 0.1m/s냐? 예, 맞는 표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입니다. 0.2초에서 0.3초 사이의 평균 속력은 얼마냐 물어봤습니다. 아, 요건 아까 구했네요. 0.2에서 0.3초. 여기 이제 평균 속력은 얼마? 요렇게 이제 11cm 갔으니까 110cm per sec 해주시면 되겠고, 미터 per sec면 0. 아니 얼마요? 미터 per sec로 바꾸면은 1.1 미터 per sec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1.1 미터 per sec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틀렸습니다. 1.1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